오늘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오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너무 익숙한 삭개오를 예수님께서 부르시는 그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읽은 말씀을 그대로 원어로 보면 오늘 19장의 말씀은 그리고라고 하는 접속사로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는가 하면 19장 바로 앞에 18절 마지막에는 맹인을 고치시는 예수님의 그 기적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래서 마가복음에는 바디매오라라고 이름을 하는 그 바디매오를 예수님께서 고치시는 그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 기록에 이어서 그리고 예수님이 여리고로 들어오셔서 삭개오를 부르는 이 사건이 같이 연속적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말씀을 볼 때에는 그 전에 있는 바디매오의 사건과 오늘 예수님을 이 삭개오를 부르신 이 사건이 별개의 시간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들어오시는 과정 가운데에서 여리고 가까운 곳에서 바디매오를 고치고, 그리고 누가는 이어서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 가운데 오늘 삭개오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8장 35절에 조금 더 앞으로 넘어가면 여리고 가까이 가셨을 때 한 맹인이 길가에 앉은 것을 보고 고치셨고, 19장 1절 오늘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서 지나가시더라 라고 하면서 그 사건이 계속해서 여리고 근처에서 그리고 또 여리고 안에서 있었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바디매오를 고치셨고 그리고 삭개오를 부르셨는지 우리는 그 의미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예수님이 가고 계시는 이 길의 상황을 저희가 조금 볼 수 있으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지나서 가시고자 하는 것은 예루살렘입니다. 그리고 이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것이 마지막 예루살렘을 보내시고 올라가시고 그곳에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길 가운데 자신이 그곳에 올라갔을 때 어떠한 일이 있을지 그 십자가의 사건이 자신에게 주어질 것을 알고 걸어가고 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제자들을 이끌어 가시는 그 과정 속에서 제자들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그리고 자신에게 다가올 고난과 있을 일들 역시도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고 이야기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본 본문 말씀 조금만 앞으로 넘어가면 18장 31절에서 33절에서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아멘.
우리가 모두가 알고 있는 것과 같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길을 그냥 걸어가시는 것이 아니라, 그냥 아무 계획 없이 그냥 가시는 것이 아니라 길 가운데 끊임없이 제자들에게 그 이유를 가르치시고 제자들이 어떻게 살아나가야 할지, 그리스도인으로 제자로서 어떻게 해야 할지를 가르치셨으며, 그리고 그 길 가운데 바디매오를 부르시고 삭개오를 부르시는 그 모든 사건을 통하여서도 예수님께서는 끊임없이 제자들과 세상을 향하여 메시지를 던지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옆에서 그것을 바라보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8장 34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 기적을 같이 보았고 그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고 있지만 그 예수님의 가르치시는 뜻을, 예수님께 앞으로 다가올 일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고 바라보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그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은 자신들의 생각과 자신들의 꿈과 희망을 소망하고 같이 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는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이 사이에 한 가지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것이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 그러니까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에게 가서 한 가지 구하는 청을 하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0장 20절에서 21절 말씀에 보면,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지금 예수님께서는 끊임없이 사랑하여야 되는 것을, 자신이 가야 할 길이 세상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는 것과 같은 그런 다윗의 왕과 같은 큰 왕국을 건설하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끊임없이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가고 계시는데, 지금 같이 가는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에는 자신들의 소망이 들어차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가까이에 있는 그 제자와 그 어머니마저도 예수님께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예수님의 우편과 좌편에 내 아들을 좀 앉혀주시지요. 세상의 권력을 가지는 것처럼 우리 아들이 그 권력의 자리에 좀 앉게 해주시지요 라고 구하고 요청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하게 야고보와 요한 그 가정의 생각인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마태복음 20장 24절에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이라고 기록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제자들이 그것을 보면서 나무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예수님의 뜻이 아니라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더 늦게 어필하였음을 분해하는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에서 무슨 마음이 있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을 때 그 자리에 자신들이 세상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높은 자리에 예수님의 오른쪽과 왼쪽에 앉는 그 권력의 자리에 앉고 싶다라는 소망을 가지고 지금 예수님을 따르며 살아가고 그 길을 걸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말씀에서는 그 제자들을 향하여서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곧 여리고를 지나서 예루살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실 예수님이 같이 가고 있는 그 제자들의 현 주소이며 상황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길 가운데 끊임없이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고, 그리고 오늘 바디매오를 그냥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있는 삭개오를 그냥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또한 삭개오에게 그리고 또 제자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제 제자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에 가고 계시는 그 길 가운데 오늘 말씀은 여리고에서 있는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리고는 예루살렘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꼭 지나쳐야 할 관문 도시입니다. 그래서 출애굽하여서 가나안으로 들어갈 때 여호수아와 요단강을 건너서 처음 도착한 도시가 이 여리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여리고는 아주 크고 번창한 도시이고 그리고 아름다운 도시이고 날씨가 좋아서 그곳에 헤롯의 그 왕궁이 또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번창한 도시였고, 그리고 그곳의 지리적 위치가 매우 중요했다라고 합니다. 말하였던 것 같이 요단강을 건너서 그 팔레스타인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여리고를 지나쳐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의 상황에 가장 큰 도로가 하나가 나 있는데 왕의 대로라라고 하는 그 길이 있는데, 이스라엘 위쪽에 있는 메소포타미아와 그 언저리 바벨론과 그 땅들이 있었던 그곳에서, 그리고 이스라엘의 남쪽인 이집트, 애굽으로 향하는 그 대로가 나 있는데, 그 대로에서 다시 히브리 땅으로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이 여리고를 지나쳐야 합니다. 그래서 이 여리고는 수많은 상인들과 무역하는 사람들이 지나쳐야 하는 도시였고, 이 여리고에서 세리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오늘 삭개오는 성경에서 기록하는 것처럼 그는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여리고 땅에 삭개오라는 사람이 살아가는데 그 사람이 그냥 세리도 아니고 세리들의 우두머리, 그 모든 세리들의 것들을 담당하고 있는 세리장의 자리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것 모두가 다 아시다시피 그 당시에 로마에서는 세금을 거둘 때 정해진 세금 외에 그것은 세리들이 알아서 정하여서 그 로마에 딱 정해진 금액만 보내고 나머지는 자신들이 착복할 수 있었기 때문에 당시의 세리는 매우 부자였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동족들에게 아주 큰 미움을 받고 죄인으로 취급받는 그런 상황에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있는 삭개오라 하는 사람은 그 중에서도 우두머리인 세리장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삭개오가 여리고에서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이제 사람들이 몰리고 웅성웅성하는 소문이 들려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여리고로 지나가신다라고 하는 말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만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삭개오도 예수님이 궁금하여서, 예수님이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궁금하여서 그 예수님을 보고자 찾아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삭개오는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과 같이 키가 작았고, 그리고 그 당시에 여리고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았고, 특히 유월절을 준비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그 여리고를 지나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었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이 몰림 가운데 도저히 예수님을 볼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씀 가운데 보면 삭개오는 상당히 도전적이고 지혜로웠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 정도면 포기할 법도 하고 다음에 보면 하면 되지라고 할 수도 있지만 삭개오는 앞으로 달려서 나갑니다. 4절에 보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라고 말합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이 궁금하니까 그것을 참지 못하고 달려서 사람들 앞에 앞질러서 예수님이 가실 만한 길, 그 길을 딱 먼저 서서 그 돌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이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삭개오가 이렇게 예수님을 찾는 것은 한 가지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었을 것입니다. 당시에 예수님이 큰 선생으로 수많은 기적과 이적들을 행하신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시는 것에 대한 소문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문을 듣지 못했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오시는 길 가운데 바디매오를 고치셨고 그 모든 무리가 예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그 여리고가 소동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어찌됐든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그것이 궁금하여서라도 예수님을 찾아가려고 했을 것이고, 또 하나는 삭개오 마음 가운데 자신이 세리로 살아가면서 자신의 동족들을 착복하여야 하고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자신이 짓는 죄로 인하여서 혹은 어떠한 어려움으로 인하여서 갈망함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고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보면 알 수 있는가 하면 예수님께서 이제 그 길을 가시다가 삭개오가 그 위에 계신 것을 알고 삭개오라 내려오라 너희 집에 유하여야겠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집에 거하겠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그 순간에 삭개오가 그 삭개오의 반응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6절의 말씀과 같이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삭개오가 그냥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부르시니까 예수님이 자신을 알아주시자 그 자리를 급히 내려옵니다. 그리고 즐거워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여 자신의 집으로 맞아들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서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는 성경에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 그 집에 들어가시는 순간에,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부르시고 삭개오와 함께 하시는 그 순간에 삭개오의 삶에 변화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8절 말씀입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아멘. 삭개오가 일어서서 자신의 결단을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재산의 절반을 떼어서 가난한 자들을 향하여서 쓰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시의 바리새인들이 이야기하는, 그 당시의 율법이 이야기하는 재산의 20%를 기부하는 것보다 더 많은 자신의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을 향해 내놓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누군가에게 뺏은 것이 있다면, 자신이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이것을 네 갑절, 네 배나 지불하여서 그것을 갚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렇게 네 배를 갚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출애굽기 말씀에서와 또 율법에서 이야기하는 것과 같이 남의 것을 훔쳤을 때 그것을 네 배로 갚으라라고 하는 그 말씀대로 지금 삭개오가 자신이 속여 빼앗은 것에 대해서 갚겠다. 다른 말로 말하면 자신이 이제까지 남의 것을 착복한 것, 그것을 훔친 것이라고 고백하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갚아나가겠다라고 이야기하고 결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은 이것은 삭개오 한 명이 변화하는 것 같지만 결코 작은 일이 아닙니다. 삭개오가 살아가고 있는 여리고라고 하는 도시에 삭개오는 세리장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세리장이라고 하는 그 큰 부자가 자신의 절반의 재산을 내어놓는다고 하는 것.
그리고 그 돈을 벌어가는 과정 가운데에서 남의 것을 조금씩 착복하여서 그 돈을 모았는데 그것을 4배로 갚겠다라고 하는 것은 작은 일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혹은 우리의 사회를 돌아보았을 때 가장 최근에 이슈되었던 저희 순천에 예전에 제가 들었던 그 모 기업의 회장님이 자신의 동네에 이렇게 살았던 그곳에 조그마한 돈을 이렇게 환원하는 것만으로도 세상에서 이렇게 언론에서 뉴스화 되어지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받고 그렇게 하는 것과 같이 그것보다 훨씬 더 큰, 어쩌면 그 여리고가 떠들썩만 해지고 그리고 그것으로만으로도 많은 이야기가 회자될 정도로 큰 일들이 벌어져 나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삭개오의 변화는 언제 시작되었는가 하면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찾아오셨을 때 부르시고 삭개오를 이게 이야기하시는 그 순간에 벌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이러한 말씀을 가지고 누군가는 삭개오와 같이 큰 돈을 내어서 혹은 그런 큰 헌신을 함으로 삭개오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렇게 말씀을 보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주목하고 그리고 오늘 말씀이 강조하는 것은 삭개오의 변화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변화의 시작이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찾으셨을 때, 부르셨을 때 일어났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그러한 생각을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으나, 그러나 때로는 우리의 신앙 가운데에서 교회 가운데 큰 헌신과 많은 것들을 내어놓는 사람들을 볼 때 우리는 그 사람의 개인적인 삶과 그가 어떤 삶을 살아갔던 것과는 관계없이 그 사람이 신앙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생각을 때로는 하며 살아갈 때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구원을 받았다, 그렇기 때문에 삭개오가 하나님의 자손이 되고 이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삭개오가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고 나아왔을 때 그 삶의 변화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찾아오시는 순간에 변화가 있는 것과 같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는 그 순간에 변화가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삭개오를 찾으셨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삭개오를 찾으셨고 그 전에 바디매오를 찾으실 때에도 한 명은 맹인이었고 한 명은 그 당시 사회 가운데 가장 죄인 중에 죄인으로 불리는 세리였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삭개오를 찾아가시고 부르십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이야기할지라도 그들이 때로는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고 그렇게 착복하여 부를 누리고 살아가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찾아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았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찾아오셨음을 또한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았을 때 나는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인가? 나는 정말로 내가 예수님 앞에 구원받을 자격을 가지고 있는가? 돌이켜 보았을 때 우리의 삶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죄인으로 살아가는 삶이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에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 나는 그래도 주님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때로는 하나님 앞에 서기에는 너무나도 두렵고 그분 앞에 서기에는 우리의 것으로 나아갈 수 없는 그러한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을 때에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수 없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셨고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 10절을 통하여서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0절 말씀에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예수님께서 지금 그 여리고를 지나서 제자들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시는 이유, 예수님이 자신이 죽으실 것을 알고 그 수많은 고난을 당하실 것을 알면서도 지금 이 길을 걸어가시는 것은 잃어버린 자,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거역하고 죽어야 하는 나를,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다시 되찾기 위해서 그 길을 걸어가시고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이며, 그리고 제자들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이 말하는 것과 세상의 권력을 향하여서 갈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의 가장 옆에서 그 사역을 지켜보았던 그 제자들조차도 그 마음 가운데 예수님의 뜻을 다 이해하지 못하고 자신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나라, 자신들이 생각하는 꿈과 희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것과 같이 우리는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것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는 이유가 나의 소망과 나의 꿈과 나의 희망을 실현하기 위해서, 그것을 가지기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그 세상의 것을 부러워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또한 아닙니다. 때로는 나보다 누군가가 예수님을 믿지 않은 그 사람들이 더 잘 되었을 때 그것을 보며 나는 왜 그것을 가지지 못했는가 부러워하고 힘들어하며 살아가는 사람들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그것이 아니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 살아가라고 하시는 그 삶 역시도 그러한 삶을 이야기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제자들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제자들이 단 하나도 이해하지 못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며, 마태복음 20장에서 말씀하시는 것과 같이 그렇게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과 같이 살아가지 않아야 합니다. 섬기는 자리에 서야 하고 하나님을 사랑한 같이 세상을 사랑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그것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 길이 고난의 길이고 그것이 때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 길일지라도 우리를 사랑하는, 나를 사랑하는 그 마음 가운데 그 길을 걸어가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제는 자신이 그 길을 걸으신 것과 같이 이제는 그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들도 그 십자가를 지고 걸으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교회의 역사를 돌아보아도 우리의 교회가 세상을 바꾸는 것은 세상의 방법대로 바꾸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칼을 빼어들어서 싸우고 법을 바꾸기 위해서 노력하고 그렇게 해서 이 세상을 바꾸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러한 과정 가운데 억울했고 많은 사람들이 순교하는 그 시간들을 보냈지만 우리는, 교회는 세상의 방법대로 그것을 바꾸어가지 않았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너무나도 억울하고 너무나도 힘들었지만 그 시간 가운데 우리의 방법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었고, 그리고 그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이 세상을 바꾸어 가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어렵게 느껴지고, 그리고 나의 것이 이뤄지는 것과 같고, 그리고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것과 같이 느껴질 때도 있고, 세상은 또한 우리에게 마치 그러한 것과 같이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늘 말씀 가운데 예수님의 사역을 끊임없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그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것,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그 구원이 주어졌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나의 방법대로가 아니라 내 의지대로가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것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하는데요. 오늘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한 그 길을 걸어가십니다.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걸어가시는 그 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가시는 그 길이고 고난의 길이며 자신이 죽으셔야 하는 그 길을 알면서도 걸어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 따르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자신들의 꿈과 소망을 이야기할지라도 그들을 혼내시지 않고 그들에게 또한 보이시며 그 길을 걸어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과정 가운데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변화시키고 그 전에 바디매오를 부르시며 그 병을 낫게 하시고, 그러한 사역 가운데에서 결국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것은 세상의 권력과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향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그것을 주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잃어버린 자를 찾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그래서 예수님이 그 길을 가심으로 우리에게 그 사랑과 구원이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찾아가시는 그 순간에 삭개오의 삶이 변화한 것과 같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을 때 우리의 삶에도 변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한 주간에 살아갈 때에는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먼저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찾아오셨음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죄인 되었던 우리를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랑으로 찾아오셨고 그렇게 우리를 변화시켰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리고 이제는 거기에서 머물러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그 자리에서 멈춰서서 이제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내 꿈과 소망을 이루어야지, 예수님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저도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과 같이 이웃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며 그 세상을 향하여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 복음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나타내며 살아가는 저희 모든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오늘도 저희를 부르시며 함께 예배케 하심에 찬양하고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오늘 말씀 가운데 주님께서 삭개오를 찾아오심으로 그 삶에 일어난 변화를 바라봅니다. 주님, 그렇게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셨음을 저희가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성령님의 열매를 나타내게 하시며 우리가 거기에서 멈춰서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주신 이 복음을, 세상을 향한 사랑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이웃에게, 세상을 향하여 나타내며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도 함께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처음